두 번째는 이제 의장 경험이죠. 조립 경험, 의장 현장에서의 경험이나 경력이 없는데 괜찮나요? 이렇게 좀 물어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되게 뭐 우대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뭐 차량 관련된 전공이나 차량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전공을 가진 사람이나 자격을 가진 사람들도 우대한다, 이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다 보니까 자꾸 이런 부분들을 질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우리가 모든 것들을 맞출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뭐 현대차 다니는 사람들이나 기아차 다니는 사람들은 죄다 뭐 자동차 관련된 전공이고 죄다 뭐 마이스터고의 특성화고냐, 죄다 그런 부분에서 경력을 쌓아온 사람이냐 라고 놓고 봤을 때 그것도 절대 아니다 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들에 있어서 이제 조금 이제 핀트를 나름의 이공계라는 부분들, 기술직이라는 부분들이나 기계나 전기 관련된 부분들에서 일을 하는 분들을 좀 기준으로 맞춰보자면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좀 유사성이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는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산 현장도 사실 되게 다양하죠. 생산, 제조 이런 부분들. 그래서 저도 이제 고졸 취업대장 박쌤 이렇게 활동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고졸, 초대졸 이렇게 뭐 생산직 이렇게 하지만 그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근데 그런 측면들에 있어서 이 나름의 생산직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제조직이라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대표적인 기술이나 이공계 쪽 같은 경우에는 유사성이 있는 업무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떤 반도체 생산, 자동차 차량 생산이라는 부분들은 뭐 차이가 있죠. 산업의 업태 자체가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체적인 공정을 놓고 봤을 때는 유사성이 되게 높습니다. 어떤 조선소에서 일하는 분들도 나름의 이 유사성을 놓고 보자면은 되게 비슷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산성과 품질이라는 성과 요인들 있죠. 이런 부분들은 자동차 생산뿐만 아니라 모든 제조나 생산업에 존재하는 핵심 성과 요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내가 이것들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경험이 무엇일까? 어떤 부분들로서 이걸 달성할 수 있었을까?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신다면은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소재나 키워드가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성과 좀 품질, 안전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핵심 키워드에 좀 집중하셔서 소재를 분석해 보신다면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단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번을 쓴다라고 한다면 여기 이 번에서도 우리가 경험적인 측면들에 있어서 뭐 이런 분들도 많으세요. 어, 선생님, 저는 관련된 업체에서는 일을 했었는데요. 제가 또 도장 공정에서만 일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만 경력이 오 년인데 이걸로 어떻게 내가 좀 써먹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어떤 자동차 의장 공정은 아니에요. 근데 도정도 뭐 결국에는 생산 엔지니어 안에 포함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도 어필하면 좋겠지만 아마 여러분들 욕심상 나는 생산 공정에서 의장 공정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의 역량을 좀 어필하고 싶다라는 욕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럼 그런 측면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도장 공정에서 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좀 충분히 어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도장 공정이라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섬세함이 요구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 도장 업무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로봇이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다 끝나고 나서 이것들을 검수하고 품질 검사를 하는 측면들에 있어서는 결국에는 사람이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도장이 제대로 된 부분이 없는지, 뜬 부분이 없는지, 혹시나 먼지나 들어가서 들뜬 부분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대로 검수해야 되는 부분들이 도장 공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서 놓고 봤을 때 내가 가질 수 있는 역량이다라고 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품질 수준 유지를 위한 검수를 주도하는 섬세함, 섬세함이고 나의 관찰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측면들에 있어서 자기소개서를 쓴다라고 하면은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생산성 유지와 품질 수준 확보를 모두 책임지는 엔지니어로서 공정상의 문제를 식별하고 품질 수준을 점검하는 섬세한 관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시간 도장 공정에서의 어떤 품질 수준 검수를 도맡아 왔기에 생산직 엔지니어에 적합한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하면서 뒤에다가 이제 도장 공정 하면서 했던 일, 이거를 이제 설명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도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도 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조선소에서 근무했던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조선소에서 근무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그 매일마다 가지고 있는 이 작업 지시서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 작업 지시서에 따라서 내가 당일날 정해져 있는 이 업무들을 이제 추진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작업 지시서를 놓고 봤을 때 이 조선소에서 전체적인 이 배를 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파트가 있다. 이 파트를 나는 그 날에 보통 끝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업무 계획을 짜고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계획적인 사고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럼 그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뭐 담당하고 있는 의장 라인에서 정해진 생산을 책임지면서 뭐 정해진 생산성을 확보해야 하는, 충족해야 하는 생산 엔지니어로서 전체 생산 계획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업무를 주도하는 계획적 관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지난 조선소에서 근무하며 매일 작업 지시서를 참고하여 당일 제가 당일 제가 책임져야 하는 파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기준으로 하루의 업무 사이클을 업무 사이클을 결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왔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나는 조선소에서도 일을 잘 해왔었고, 이걸 바탕으로 매일마다 주어진 그 생산량과 품질 수준에 대한 수지, 이제 품질 수준에 대한 부분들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하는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좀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 관련 경험이나 경력이 없어도 괜찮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관련이 없는 분야든 관련이 있는 분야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도 충분히 표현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자기소개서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자동차 생산 경험이 없다고 하더라도 쫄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절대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에 대한 의미부여를 하시면은 충분히 쓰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